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세계 전쟁 사산책. 이번 편에서는 천팔백오십칠 년 영국 제국주의의 식민지배에 대한 인도인들의 저항을 촉발한 세포이 병사의 항쟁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영국 동인도 회사의 세포이 용병. 세포이 항쟁은 세포이 반란, 천팔백오십칠 년 인도 항쟁, 제일 차 인도 독립전쟁 등으로도 불립니다. 여기서 세포이 반란이라는 명칭은 영국인의 입장에서 붙인 것이며 인도인의 입장에서 이 항쟁은 영국 제국주의에 대한 저항이자 독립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세포이란 말은 영국이 인도를 식민지배하던 시기에 고용된 현지의 인도인 용병을 부르는 명칭이지요. 오늘날에도 인도, 네팔, 파키스탄, 방글라데시에서는 군대의 사병을 세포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힌두교나 이슬람교 신자였던 세포이 용병들은 항쟁 직전에 그 수가 이십만 명에 달했으며 이들을 통제하고 있던 영국군의 수는 약 사만 오천 명에 불과했다고 하지요. 세포이 용병의 주요 주둔지는 벵골, 뭄바이, 마드라스였습니다. 먼저 벵골 주둔군의 주요 구성원은 힌두교의 카스트 계급 가운데 최상위 카스트인 브라만과 다음 카스트 계급인 크사트리아에 속하였습니다. 그리고 항쟁이 일어날 당시 브라만이나 크사트리아보다 낮은 카스트인 바이사나 다음 카스트인 수드라에 속한 용병은 매우 적은 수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벵골 주둔군과는 달리 뭄바이 주둔군과 마드라스 주둔군은 비교적 카스트를 따지지 않고 체력, 정신력과 같은 자질을 우선시하여 그 지역 출신의 용병을 모집하였다고 하지요. 세포이 항쟁이 간접적인 발생 배경. 천팔백오십칠 년 오월의 세포이 항쟁은 근본적으로 영국 동인도 회사의 종교에 대한 몰이해와 무지에서 촉발된 것이었지요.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인도양과 동아시아에 대한 독점 무역을 목적으로 천육백 년에 설립되었으며 천육백구십 년 영국 국왕 찰스 이 세로부터 교전권을 부여받아 천칠백오십칠 년의 플라시 전투에서 프랑스의 동인도 회사에 승리하면서부터 인도에서 독점적인 지위와 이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사회적 갈등을 방지할 목적으로 세포이들의 종교의식을 허용하였기 때문에 병사들은 종교에 따라 다른 식사를 하였고 군대 내에서 힌두교나 이슬람 축제가 공인되었다고 하지요. 그러다가 천팔백오십육 년 아와드 지역이 동인도 회사에 합병되자 많은 세포이들은 그 지역에서 누렸던 자신들의 특권이 축소되고 지대 수입이 줄어드는 데 대해 불만을 갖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들의 불만에 기름을 부은 것은 천팔백오십칠 년 군대에 공식적으로 선교사가 부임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포이들은 동인도 회사가 자신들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려 한다고 거부감을 가졌기 때문이었지요. 이미 천팔백삼십 년대에 영국인 침례교 선교사가 남편이 화장될 때 부인을 함께 화장하는 힌두교식 장례 풍습인 사티를 금지하였으며 힌두교가 금지하고 있는 과부의 재혼을 허용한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포이들이 불만을 갖게 된 중요한 이유 가운데 다른 하나는 직업 환경의 변화였습니다. 동인도 회사가 식민지배 지역을 넓히기 위해 버마와 전쟁을 벌이면서 많은 세포이 병사들을 동원하였지만 그들에 대한 처우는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전쟁으로 인해 용병의 규모가 커지자 재정부담을 이유로 퇴직연금 지급이 중단되었고 벵골 주둔군의 경우 퇴직금의 부담을 줄이고자 마드라스나 뭄바이 주둔군의 세포이보다 적은 급여를 지급하였다고 합니다. 또 신병들은 퇴역연금 지급 대상자에서 제외되었다고 하지요. 세포이 항쟁이 또 다른 간접적인 이유는 천팔백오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발효된 일반 복무 규정에 대한 불만 때문이었습니다. 이 불만은 주로 벵골 주둔군에게 해당된 것이었는데 새 복무 규정은 이전까지는 지역별로 별다른 차이가 없었던 해외 복무를 벵골 주둔군에 한해 제한했기 때문에 벵골 주둔군의 세포이들이 해외 복무로 더 많은 수당을 받을 기회를 잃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세포이들은 진급에 대해서도 불만이 있었는데 유럽인들과는 달리 나이가 들어 입대하는 세포이들은 근무 연수에 따라 승진하는 진급제도를 불공정하게 느꼈던 것입니다. 유럽인 출신 장교들이 계속 진급하여 상위 계급에 도달하는 동안 세포이들은 제한 연령에 도달하여 제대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고급 장교가 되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항쟁이 직접적 원인이 된 탄약봉지의 동물기름. 이런 상황에서 세포이의 불만이 폭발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천팔백오십삼 년형 엔필드 소총용으로 새로이 보급된 탄약봉지의 동물기름 때문이었습니다. 이 엔필드 소총은 빠른 장전을 위하여 개별 포장된 종이 탄약봉지를 사용하였는데 종이 탄약봉지를 입으로 뜯어 개방하여 탄약가루와 탄알을 총열에 재어 넣은 뒤 격발하도록 고안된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방수를 위해 탄약봉지에 종이 포장지에 그리스를 입혔던 것을 동물기름으로 바꾸어 입힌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돼지나 소의 기름을 바른 탄약봉지를 입으로 물어뜯어 쓰라고 하는 것은 돼지를 불결하게 여기던 무슬림 병사나 소를 신성하게 여기는 힌두교 병사 모두에게 종교 모독과 종교에 대한 차별로 받아들여졌던 것이지요. 엔필드 소총의 장전 순서를 그림으로 설명한 당시의 그림에는 이렇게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일. 종이 탄약봉지를 입으로 물어뜯어 탄약가루를 총열에 쏟아붓는다. 이. 종이에 쌓인 탄알을 총열에 채워넣어 탄약가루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다. 삼. 꼬질대로 탄알과 탄약가루를 총열 아랫부분으로 밀어내려 꽉 다진다. 마침내 벵골 제십구 보병연대가 가장 먼저 천팔백오십칠 년 이월 이십육일 탄약봉지의 사용을 거부했습니다. 물론 탄약봉지는 입으로 뜯지 않고 손으로 뜯어 사용할 수도 있었지요. 그러나 세포이들 사이에서는 동물기름이 발라진 새 탄약봉지는 순전히 세포이를 모욕하기 위해 지급된 것이라는 유언비어가 나돌았습니다. 그리고 이 유언비어는 그렇지 않아도 불만을 가지고 있던 벵골 주둔 세포이들에게 바로 먹혀 들어간 것이지요. 격노한 영국군 장교가 연병장에 포병연대 병사들을 세워놓고 강제로 탄약봉지에 입을 대도록 시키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사태는 일단 평화적으로 종료되는 것 같았지만 병사들의 분노와 불만이 수그러든 것은 아니었지요. 폭발한 세포이 병사들의 불만. 그로부터 일 개월 후 동물기름 탄약봉지에 불만을 갖고 있던 벵골 주둔군 보병연대 소속 스물아홉 살의 세포이 병사 망갈판데이가 동료들과 봉기를 모의하고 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이 진상조사를 지휘하던 제임스 휴슨 상사가 판데이에게 살해당하는 일이 벌어졌지요. 이때 세포이의 동료들은 판데이의 봉기모의에는 가담하지 않았지만 판데이를 체포하는 데에는 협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체포된 판데이는 천팔백오십칠 년 사월 육일 군법회의에 회부되어 이틀 후 교수형에 처해졌지요. 그가 소속된 연대는 즉각 해산되었고 동료들은 즉각 불명예 제대 조치되었습니다. 같은 해 사월 이십사일 메리트시 주둔군인 제삼 벵골 기병연대 소속의 병사 구십 명 중 팔십오 명이 동물기름이 칠해진 탄약봉지를 거부하는 시위를 시작했지만 팔십오 명 전원이 군법회의에 회부되어 대부분 십 년 징역형이나 강제노역에 처해지는 일이 발생하였지요. 그런데 이 재판 결과가 외부에 알려지면서 메리트 시내의 민간인들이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재판 다음날 제삼 벵골 기병연대가 본격적인 항쟁에 나서 유럽인 거주지역을 습격하여 병사 네 명, 민간인 남성 네 명, 여성 여덟 명, 어린이 여덟 명 등 오십여 명의 유럽인을 살해하는 유혈사태로 번졌습니다. 반란으로 비화한 세포이 병사들의 봉기. 봉기한 세포이 병사들은 우선 팔십오 명의 동료와 팔백 명의 죄수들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칠 년 오월 십일 석방된 병사들과 죄수들은 제삼 벵골 기병연대에 합세하여 델리로 향하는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일 이른 아침 제삼 벵골 기병연대는 수도 델리에 도착하여 당시 명목상으로만 존재하고 있던 무굴 제국의 바하두르사 이 세 황제에게 반란을 지휘해 달라고 요청했지요. 뒤이어 영국인 최고 판사의 관저가 파괴되고 유럽에서 온 관료와 가족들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공포에 빠진 영국군 장교들은 세포이 병사들에게 무차별 사격을 가했고 이는 다시 다른 세포이 병사들을 자극하여 반란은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이 반란으로 대부분의 영국군 요새들이 세포이 병사들에게 포위당했습니다. 세포이들의 무장저항은 빠른 속도로 인도 여러 곳으로 확산되어 갠지스강 상류의 산림 지역과 중부 지역의 곳곳에서 교전이 이루어졌으며 천팔백오십팔 년 유월 이십일에 과리오르 요새가 세포이들의 손에 함락되면서 절정을 맞는 듯했지요. 실패한 세포이 항쟁과 무굴 제국의 멸망. 그러나 세포이 항쟁은 인도 전역으로 확산되지는 못하였습니다. 세포이 항쟁이 지도자들에게 뚜렷한 항쟁 목표가 없었으며 많은 지역의 토후국들이 항쟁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지요. 영국군의 지원군은 칠월이 되어서야 도착했습니다. 델리 북부의 산등성이에 진을 친 영국군은 델리 시내에 무차별 포격을 가함으로써 이른바 델리 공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영국군은 집중포화 끝에 구월 중순에 델리를 탈환하였고 바하두르사 이 세 황제가 체포됨으로써 그를 마지막으로 삼백삼십 년간 이어오던 무굴 제국은 종말을 맞게 됩니다. 한편 카운포르와 관리오르에서 저항하고 있던 마지막 반란군이 진압되어 수많은 인도인과 세포이들이 보복적인 처형을 당했습니다. 더욱 중요했던 사실은 세포이 항쟁이 인도에 대한 영국 정부의 인식과 지배정책을 바꾸어 놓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영국 정부는 세포이 항쟁에 대한 책임을 물어 동인도 회사의 운영을 정지시키고 빅토리아 여왕이 직접 인도를 통치하도록 조치한 후 천팔백칠십사 년에 동인도 회사를 해체했습니다. 이후 영국은 영국령 인도 제국을 출범시켜 이를 빅토리아 여왕의 직할통치 지역으로 편입하였지요. 이로써 빅토리아 여왕은 기존의 지위에 인도 제국의 군주라는 새로운 지위를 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팔백오십칠 년 영국의 식민 지배에 대한 인도인들의 항쟁을 촉발하였으나 결국 무굴 제국의 멸망을 초래한 세포이 병사의 항쟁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